여러분, 야구를 보시다 보면은 텍사스 안타, 행운의 안타 이런 표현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 안타가 왜 나올 수 있는지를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면이 길어야 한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면이 길어야 한다? 어떤 얘기인지 잘 이해가 안 가시잖아요. 왜 똑같이 공을 방망이로 치는 건데 어떤 스윙이 면 스윙이고 어떤 스윙이 점의 스윙인가, 이거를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두 번의 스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스윙부터 해볼게요. 점스윙은 무엇이냐? 이 방망이에서 공의 최단거리 시간을 가는 게 예전에는 점스윙이라고 배웠어요. 그러려면 어떻게 와야죠? 배트가 이렇게 나와야 돼요. 자, 배트를 들고 있잖아요? 그러면 배트가 이렇게 바로 나옵니다. 약간 도끼를 내려 찍듯이 바로 이게 점스윙입니다. 하지만 이 스윙을 했을 경우에 뭐가 안 좋냐면, 자, 공은 마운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밑으로 내려옵니다. 그런데 이 타자들이 점스윙을 한다. 그러면은 맞는 이 가능성이 각이 하나입니다. 하나. 그렇죠? 연습 타격할 때는 이 점스윙이 정말 타구도 좋고 멀리 나가고 비거리도 많이 나오고 이런 효과들이 되게 좋아 보여요. 하지만 이 시합 때 이 점 하나를 찾기가 쉬울까요? 공이 이렇게만 일정하게 오는 것도 아니고 떨어지고 휘고 여러 각도로 많이 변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에버러지가 낮다. 이게 바로 점스윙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점스윙을 하잖아요. 그러면 공이 몸쪽에 왔을 경우에 안쪽 맞으면 저희가 행운의 안타, 행운의 안타 하는데 이렇게 맞아서는 행운의 안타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힘이 좋은 타자들도 이 점스윙으로 배트 안쪽에 맞으면 공을 이겨낼 수가 없어요. 내야를 넘길 수가 없습니다. 뭔가 되게 시원해 보이긴 해요, 연습할 때는. 자, 그러면 이제 그 면스윙이 도대체 무엇인가 제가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 자, 면스윙은 정말 레벨로 나옵니다. 공이 아까 제가 마운드부터 이렇게 해서 내려온다 그랬죠? 그럼 이 각을 최대한 이 내려오는 각을 우리가 끌고 갈 수 있는 확률을 길게 만드는 거예요. 자, 점은 하나였다면 면은 자, 밑에서부터 레벨로 공이 내려오는 거를 변화하는 것까지 맞출 수 있는 확률. 그렇기 때문에 타이밍이 조금 늦고 빠르고 해도 이게 안타가 될 수 있는 확률이 많은 게 면스윙입니다. 자, 몸쪽을 예를 들어서 점의 스윙이면 안 나오죠. 근데 면의 스윙이면 이렇게 해서 안쪽을 맞잖아요. 그러면 아무리 힘이 없는 저 같은 타자들도 자, 이렇게 해서 안쪽에 맞으면은 내야를 충분히 넘어갈 수 있는 이 타구의 힘이 실려요. 그게 바로 면스윙입니다. 배트를 들고 있으면은 팔꿈치부터 빨리 들어와서 면스윙은 최대한 빠르게 들어올 수 있죠. 자, 그래서 저희가 타격할 때 이 방망이가 아닌 테니스 라켓이라고 생각을 하고 연습을 하라는 얘기도 많이 하거든요. 자, 그 말은 무엇이냐면 테니스 라켓으로 스윙을 하면은 정말 이렇게 앞으로 쭉 끌고 나가잖아요. 공이 맞았을 때. 점스윙은 한 가지의 길, one way. 그 공의 변화에 상관없이 제가 제 갈 길을 가는 거고, 면은 변화를 해도 따라갈 수가 있고 안쪽 끝 맞춰도 이 컨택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보이시나요? 이 면스윙은 가슴이 좀 더 오래 투수에게 안 보여요. 면으로 끌고 나오기 때문에. 그렇다 보니까 배트이 최대한 배트 끝이 늦게 늦게 나오면서 이렇게 끌고 갈 수 있는 힘이 있어요. 자, 여러분, 제가 이 얘기를 꼭 한번 하고 싶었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LG 트윈스까지 있을 때까지만 해도 꼿꼿이 선 타격폼으로 정말 치면 이루타, 그러니까 점스윙만 한 거예요. 어쩌다 하나 정확히 타이밍이 맞아야 안타 나왔었잖아요. 그리고 제가 팀을 옮겨서 KIA타이거즈 KT 때 계속해서 3할 타율을 쳤잖아요. 그래도 이 면을 길게 갖고 가기 위한 스윙을 했기 때문에 조금 배트가 끝을 남길 수 있었고 좋은 타구들을 좌측으로 많이 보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면스윙, 저도 이제 면스윙을 하려고 끝까지 노력을 했고 어쨌든 이 결과가 성공을 거뒀기 때문에 요즘에 또 야구를 들으면은 뭐 레벨 스윙, 뭐 면 스윙, 뭐 점으로 치니, 확률이 있는 스윙을 해야 하니 이런 얘기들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한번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